오늘은 박씨전 제11회 용골대가 대군과 세자대군이죠. 세자대군과 부인을 노략하여 자, 인질로 내지는 뭐 전리품으로 삼아 본국으로 돌아가다가 피화당에서 박씨 부인에게 패배하는 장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인조 때 일어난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실존 인물이었던 이시백과 허구적 인물인 박씨를 주인공으로 한 역사소설입니다. 어떤 기존의 군담소설, 전쟁소설과는 달리 우리나라를 주 무대로 사건이 전개된다는 점, 역사적인 실제 인물들이 등장한다는 점이 매우 두드러집니다. 그리고 병자호란에서 치욕적인 패배를 허구적인 세계에서나마 복수하고자 하는 심리적인 욕구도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But and를 볼까요? And 한편 또한 남존여비 사상이 지배적인 시대, 여성을 주인공으로 하여 남성보다 뛰어난 능력을 지니게 하여 봉건적 사회 질서에서의 여성 해방의 욕구를 반영했다. 철저하게 이 작품은 여성을 위한 소설이에요. <laughs> 여성 독자들의 어떤 카타르시스를 최대한 느낄 수 있게끔 한 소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병자호란을 승리로 표현한 작품으로는 임경업전이라고 하는 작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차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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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설 뭐 이래요. 그죠? 차설 그러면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그만두고 뭐 할 때? 화제를 돌려서 다른 말을 할 때, 쉽게 얘기해서 장면이 전환할 때 쓰는 말로 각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골대 군중에 명령하여 일시에 불을 지르니 화약이 터지는 소리 산천이 무너지는 듯하고 불이 사면으로 일어나며 화광이 하늘에 충천하였다. 하늘에 충천하다라고 하니까 뭐야? 가득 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뭐야? 하늘을 가득 메우다. 자, 여기까지. 이 부분은 과장법이 되겠고요. 부인이 계화를 명하여, 자, 부인이 직접 하는 게 아니야. 계화라고 하는 하녀? 부하를 명령하여 부적을 던지고 좌수 왼손에 홍화선을 들고 붉은색의 꽃이 든 부채, 붉은색의 꽃이 그려진 부채를 들고 우수에 백화선을 들고 하얀 꽃이 그려진 부채를 들고 오색실을 매어 화염 중에 던지니 문득 갑자기 피화당으로부터 대풍이 일어나며 도리어 호진중으로 불길이 돌아가며 자, 호진에서 불을 질렀어. 우리에게 화공을 한 거지, 일종의. 그러니까 불이 오다가 거꾸로 되돌아가는 거야. 그러니 호병이 화강 중에 들어 천지를 분변치 못하고 불에 타 죽은 자가 셀 수 없이 많더라. 말돼? 안 되죠. 자, 이건 뭐야? 전기성이죠. 자, 이러한 전기성을 통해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누구의 능력? 그렇지, 계화의 능력이 우수한 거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박씨 부인의 능력이 우수한 거야. 왜? 이렇게 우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를 부하로 두고 있으니 얼마나 우수하겠어요. 더더군다나 이렇게 부인에게도 꼼짝 못하는 이 청나라 군사들은 얼마나 멍청하겠어요. 그래서 박씨의 뛰어난 능력을 강조함과 동시에 용골대의 어리석음과 청나라 군사의 무능함을 부각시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대 크게 놀라 급히 퇴진하며 앙천탄식, 앙천탄식 이런 단어들도 챙겨놓고 보도록 합니다. 앙천탄식, 하늘을 바라보며 탄식을 하다 라는 뜻이에요. 가로되 말하기를 병사를 일으켜 조선을 침략한 후, 자, 사람 하나 죽이지 않고서나 대포 한 방으로 조선을 꿀떡하고 먹고자 하였으나, 즉 무슨 소리야? 큰 전투를 거치지 않고도 조선을 침범했다. 한마디로 쭉쭉쭉쭉 들어왔다는 거죠. 파죽지세 승승장구라고 보면 되겠네. 이곳에 와서 웬 여자 박씨 부인을 만나 불쌍한 동생을 죽이고 무슨 면목으로 임금과 귀비를 배우리요? 통곡이로다 통곡이로다 라고 맞지 않거늘, 모든 장수가 좋은 말로 위로의 말로 위로하며 말하기를 아무리 하여도 그 여자에게 복수할 수는 없사오니 퇴근하는 것만 같지 못합니다. 한마디로 뭐야? 이길 가능성이 없으니 일단 퇴군합시다. 후퇴합시다. 왕비와 세자 대군과, 대군이라고, 세자는 소현세자를 얘기하고요. 대군은 봉림대군을 얘기하겠네요. 역사적 사실을 근거로 한다면 장안물색을 거두어 행군하니, 장안물색이 뭐야? 그랬더니 전쟁에서 전쟁 중에 장안에서 수급한 물건과 여자, 일종의 전리품들을 가지고 행군하니 백성의 울음소리 산천을 움직이더라. 과장법이죠. 자, 여기까지. 박씨에게 패한 후 청나라로 돌아가려는 용골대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시, 이때 장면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차심 장면의 전환인데 이건 같은 장소에서 이제는 인물이 바뀌죠. 인물, 주도적 인물이 박부인으로 바뀐 거예요. 자, 계화로 하여금 적진에 대하여 크게 외쳐 말하기를 무지한 오랑캐놈아 내 말을 들으라. 자, 이때 무지한 오랑캐놈아 하는 순간 우리는 아, 청나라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너희 왕은 우리를 모르니 너 같은 구상유치를, 구상유치 별표 땡 쳐야겠네요. 그죠? 뭐야? 입에서 젖비린내 나가는 어린 아이와 같은 놈을 누구 용골대를 구상유치라고 한 거야. 말이나 행동이 유치한 사람을 보내어 우리 조선을 침노하니 국군이 불행하여 패망은 당하였지만, 즉 우리가 전쟁에 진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야. 뭐야? 나라의 운세가 안 좋았을 뿐이야. 일종의 뭡니까? 그렇죠. 운명론적 세계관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무슨 연고, 안티플라민 연고? 아니야. 까닭으로, 이유로 아국의 임무를 거두어 가려고 하느냐. 만일 왕비를 모셔갈 뜻을 두면 너희 등을 모두 몰살을 할 것이니 결단내서 없앨 것이니 신명을 돌아보라. 신명이라고 하는 건 몸과 목숨을 돌아보라. 한마디로 조심해라 이런 거죠. 끽소리 말고 놓아라 이거죠. 결국 뭡니까? 남성들은 패배했어도 여성, 즉 왕비는 손을 댈 수 없다. 한마디로 왕비를 인질로 데리고 가지 말 것을 요구하고 있는 박씨가 되겠습니다. 하거늘 호장이라고 하는 거는 용골대를 얘기해요. 용골대는 역사적 인물이고요. 이러한 역사적 인물을 제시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일종의 사실성 부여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 이 말, 어떤 말, 방금 했던 말, 왕비를 놓고 가라 이거죠. 웃으며 말하기를, 이때 웃음은 기뻐서 웃는 거는 아닐 거예요. 그죠? 용골대 입장에서는 비웃음이 되겠죠. 너의 말은 가장 녹록하도다. 녹록하다는 건 뭐야? 말도 안 되는 거야. 만만하고 호락호락하도다. 우리는 이미 조선 왕의 항복 문서를 받았으니, 진짜 이랬어? 그렇죠. 실질적으로 조선 왕이 병자호란 때 항복을 했죠. 일종의 역사적 사실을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데려가기와 아니 데려가기는 데려가든지 말든지는 우리 손바닥 안에 달려 있으니 그런 말은 쓸데없이 하지 마라. 뭐 이런 거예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용골대가 아직은 박씨 부인을 뭐해? 만만하게 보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왕비를 데려가고 안 데려가는 것은 자기들한테 달려있다고 본 거죠. 하며 능욕이 욕보임이 무수하거늘 계화가 다시 일러 말하기를 너희 등이 한번 정한 마음을 아직도 고치지 아니하나 나의 재주를 구경하라 하고 말을 마치고 무슨 주문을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인샬라 하고 외치더니 갑자기 공중에서 두 줄 무지개가 일어나며 쌍무지개인가? 우박이 담아 붙듯이 소콜이라든가 바가지에 담아서 막 쏟아지듯이 순식간에 급한 비와 그 다음에 눈과 바람이 쉥쉥 얼음이 얼어버리고 호진 장졸들이며 말들이 얼음에 붙어서 떨어지지 아니해 꼼짝을 못해. 그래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하더라. 전기적 요소 한 번 더 나옵니까? 더 나오죠. 자, 이러한 전기적인 요소를 통해서 계화를 아니 박씨 부인의 능력을 강조하고 있다. 호장이 그제야 깨달아 가라사대 당초에 귀비가 말씀하시길, 여기서 말하는 귀비는 저 중국 청나라에 있는 귀비예요. 그 사람이 아마 좀 신기가 있나 봐. 신기가 있어서 뭐야? 아, 조선에 신인이 있음을 딱 눈치를 깐 거죠. 눈치를 챈 거야. 그럼 이 신인이 뭔데? 신령스러운 인물로 누굴 얘기하는 거야? 박씨 부인이야. 그래서 부디 우의정 20에게 후원은 범하지 말라 했거든. 우의정 20에게 후원이 어딘데? 그렇지, 피화당이죠. 근데 이 피화당을 범해가지고 지금 이 난리를 겪고 있는 거야. 우리가 일찍이 깨닫지 못하고 한순간에 분한 마음으로, 한마디로 동생이 죽은 것에 대한 분노예요. 10만 대병을 다 죽이고 있구나. 울 때, 미안. 요거 울 때도 무죄히 죽고 무슨 면목으로 귀비를 대하리요? 우리 여차한 일을 다양하였으니 부인에게 비는 이만 갖지 못하다. 여차한 일이 뭔데? 그렇지. 동생도 죽고 자기도 죽을 처지에 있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항복을 하자 라고 하고 호장 등이 갑주를 벗고 갑옷을 벗고 손을 묶어 팔문진으로 나아가. 자, 복지청제라고 하는 것은 땅에 엎드려 죄를 청하여 말하기를 이라고 했는데, 자, 요거는요 역사적 사실 뭡니까? 강화도에서 인조가 삼전도의 치욕을 당할 때의 장면.
와, 비슷해요. 그러니까 결국 뭐야? 역사적 사실과 반대의 상황을 제시하는 거예요. 반대의 상황이 왜 반대야? 우리는 인조가, 근데 이번에는 청나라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전쟁의 패배에 대한 복수, 그 다음에 민족적 자존심의 회복, 결국은 이 두 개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은 민족적 카타르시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소장이 천하를 횡행하고, 횡행, 저 뭐야? 아무 거리낌 없이 제멋대로 행동하며 조선까지 나왔을 때, 한마디로 침략을 했다는 얘기죠. 무릎을 한번 꿇은 바가 없었는데 패배를 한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부인 장하에 장자가 치마예요. 그러니까 치마 아래에 무릎을 꿇어 비나이다 하며 머리를 조아려 애걸하고 또 빌어 가로되, 똑같은 말이죠. 왕비는 아니 모셔가리이다. 소장 등으로 하여금 길을 열어 돌아가게 하옵소서 하고 무수히 애걸하다. 결국 여기까지는 계화에게 패한 용골대가 박씨에게 길을 열어줄 것을 애걸하고 있네요. 부인이 그제야 주렴, 커튼이죠 일종의. 크게 꾸짖어 말하기를 너희 등을 씨도 없이 함몰하고자 하였더니, 한마디로 뭐야? 처음부터 그냥 원인부터 확 제거를 하는 거야. 이런 걸 네 글자로 발본색원이라고 합니다. 내가 인명을 살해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 한마디로 나는 생명 존중 사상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10분, 10분, 10 minutes? Oh no. 충분히 용서하나니 네 말대로 왕비는 모셔가지 말며 너희 등이 부득이 세자 대군을 모셔간다고 하니, 이때 세자는 소현세자, 대군은 봉림대군을 모셔간다니 그것도 또한 하늘의 뜻이라 거역하지 못하거니와 부디 조심히 모셔가라. 잠깐 잠깐 잠깐, just a moment. 야, 생각을 해봐. 지금 용골대는 왕비도 데리고 있고 세자도 데리고 있고 봉림대군도 데리고 있고 많은 부인들도 데리고 있고 재물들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박씨 부인이 이겼어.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어. 그래서 뭐 했어? 항복을 했어, 상대방이. 그러면 다 놓고 가라 라고 하든가 너희들 다 죽여버리겠다 하고서 쫓아내버리든가 해야겠죠. 그런데 왜? Why? 왕비는 모셔가지 말라고 하고 세자하고 대군은 모셔가라고 그래요? 그것은 천의 때문이에요. 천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야? 역사적 사실 자체가 소현세자하고 봉림대군은 포로로 끌려갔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소설은 아무리 역사적 인물, 허구적으로 만들었다 하더라도 역사적 사실 자체를 바꾸지 못하는 일종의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을 굳이 천의라고 한 점에서 우리는 운명론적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는 앉아서 아는 일이 다 있으니, 한마디로 천리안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불연즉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데리고 있는 신령스러운 장수와 그 다음에 갑옷을 입은 병사들을 모아 너희 등을 다 죽이고 나도 북경으로 들어가 국왕을 사로잡아 분한 마음을 풀고, 한마디로 분풀이하고 무지한 백성들을 남기지 않으리니 내 말을 거역하지 말고 명심하라 라고 말하더라. 한마디로 협박을 하고 있는 거죠. 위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요구를 따를 것을 강요하고 있다. 이러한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러한 설정도 병자호란으로 실추된 자존심을 회복하려는 의도이고, 말하기 방식은 상대방을 위협하는 말하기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세자와 대군을 잘 모시고 갈 것을 당부하는 박씨에 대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just and moment. 자, 병자호란의 패배에 대한 심리적 보상, 이게 아마 우리가 지금 읽은 부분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장면일 거예요. 그죠? 자, 갑주를 벗어서 안장에 걸고 팔문지에 나가 복지청지하고 머리를 조아려 애걸하고 또 빌어서 빌어서 비는 장면. 즉 뭡니까? 인조가 삼전도에서 보였던 굴욕과 동일한 방식을 취하게 함으로써 당시 독자들에게 정신적 보상을 받도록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대가 울며 다시 말하기를 소장의 아우 율대의 머리를 내어주시면 부인 덕택으로 고국으로 돌아가겠나이다. 부인이 크게 웃으며 말하기를 옛날 중국의 조양자는 지백의 머리를 베어서 그것에 오칠을 하여 술잔을 만들어서 원수를 갚았대요. 춘추전국시대 조양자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행동입니다. 그러한 고사를 인용해서 지금 요구를 거절하려고 하는 거죠. 나도 옛날 일을 생각하여 율대의 머리에 오칠을 하여 남한산성에서 패한 분풀이, 한마디로 뭡니까? 삼전도의 치욕을 만분의 일이라도 풀겠노라. 너의 정성은 지극하니 각기 임금을 섬기는 것은 일반이라.
아무리 애걸하여도 그것은 못하겠다 라고 얘기해요. 더더군다나 이 부분은 한마디로 뭡니까? 원수를 갚겠다는 거죠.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골대 이 말을 듣고 분심, 분한 마음이 하늘에 가득하나 하늘이 닿을 듯이 하나 북받쳐 오르나 율대의 머리만 보고 대곡을 핥다 으름이요 할일 없이 어쩔 수 없이 행군하려고 하니 부인들이 다시 말하기를 행군하되 의주로 가서 임장군, 이때 임장군은 임경업이에요. 역시 역사적 인물이고요. 보고 가라 라고 하더라. 이거는 복선입니다. 그리고 임경업에 대한 어떤 정신적 보상이다. 요거는 요 장면이 다음 파트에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는 좀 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대 그 비계를 모르고 비계? 아, 비밀스러운 계책이에요. 자, 돼지고기 아닙니다. 자, 독자의 흥미를 유발하고 있고요. 뭐지? 뭐지? 이런 거예요. 속으로 생각하기를 우리가 조선 임금의 항복 문서를 받았으니 까짓거 못 만날 게 또 뭐야? 라고 생각하더라. 다시 하직하고 세자 대군과 장안 물색, 뭐야 아까 얘기했죠? 장안에서 수급한 물건과 여자들을 데리고 의주로 갈 때 잡혀가는 부인들이 하늘을 우러러 통곡하며 말하기를 박부인은 무슨 복으로 화를 면하고 고국에 편안히 앉아있고 우리는 무슨 죄로 만리타국으로 잡혀가느뇨. 아, 서럽고 서럽고 서럽도다. 이제 가면 언제 어느 때에 고국 산천을 다시 볼 것인가. 한마디로 뭐예요? 고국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죠. 하며 통곡 유체하는 자가 통곡하며 유체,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무수하더라. 자, 그러면서 요 부분은 띵형 편집자적 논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부인이 계화로 하여금 외쳐가로되 인간고락은 사람의 상사라. 상사, 늘 항상 있는 일이라. 너무 슬퍼 말고 들어가면 3년지간에 세자 대군과 모든 부인을 모셔올 사람이 있으니, 한마디로 너희들은 3년 안에 풀려난다, 안 풀려난다? 풀려난다. 일종의 뭐예요? 그렇죠. 일종의 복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부디 안심하고 무사득달하라. 무사득달, 아무 일 없이 목적한 곳에 도달하거라 라고 위로하더라. 한마디로 뭡니까? 인질로 끌려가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있는 박씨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바로 오늘 한 내용. 자, 용골대를 피화당에서 격파, 부수고 쫓아내는 박씨의 모습이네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읽은 부분에 대해서 인물 관계도를 한번 살펴봅시다 라고 한다면 박씨 주인공이죠. 비범한 능력을 발휘하여 병자호란에서 영적 활약을 하는 인물이고요. 그 다음에 이시백은 자, 박씨의 남편이죠. 박씨가 허물을 벗기 전에는 박대하지만 아내의 재주를 알고 의지하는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화. 계화는 바로 뭡니까? 일종의 대리인이죠. 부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용골대 부정적 인물이죠. 조선을 침략한 청나라의 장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할 때 박씨와 이시백은 무슨 관계? 그렇죠. 부부관계예요. 그러면 박씨하고 계화는 무슨 관계? 그렇죠. 일종의 주종관계죠. 자, 그러면 또 하나 대립은, 가장 큰 대립은 우리가 읽었던 지문에서는 아마 용골대하고 박씨의 대립이 가장 큰 대립일 거예요. 물론 행사 대리인이기 때문에 전반부에서는 행동은 계화하고 일어나고 있으나 이것은 우리가 전부 다 뭐야? 박씨하고의 갈등이다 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물론 나라의 신하로서 이시백과 용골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립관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박씨전에 등장하는 실존 인물은 어찌 본다면 박씨하고 계화를 제외한 모든 인물일 거예요. 그죠? 자, 역사적 사실로 볼 때 이시백, 조선 후기 문신이고요. 정묘호란, 병자호란에서 나라를 위기마다 공을 세운 이게요. 임경업, 조선 중기 명장이고요. 친명 배청파예요. 이괄의 난 때 반란군을 토벌하고 병자호란이 일어나자 백마산성에서 청나라 군사와 싸웠던 인물입니다. 근데 이 임경업은 당시 민중들의 지지를 엄청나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김자점이라고 하는 인물 간신이에요. 에 의해서 어떤 제재를 받는다, 견제를 받는다, 그러면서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민중들은 이 임경업 장군이 제대로만 자신의 능력을 발휘했더라면 청나라는 우리 조선을 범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에서도 아까 임경업 장군을 만나보고 오라 가라 라는 거 해가지고 임경업에 대한 정신적 보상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 민중들이 생각할 때 임경업이 제대로만 했더라면, 임경업이 제대로만 했더라면 이런 마인드를 반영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심지어는 임경업전이라고 하는 소설도 있습니다. 아, 그럼 박씨전과 임경업전을 같이 놓고 봐도 재밌겠네요. 그죠? 김자점, 병자호란 때 도원수를 지냈으며 효종 때 김익의 역모행위에 연관돼 사형을 당했다라는 측면에서 김자점은 당시 민중들에게 부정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용골대 청나라 장수로 조선의 사신으로 파견되어 조선의 군신의 의를 요구하다가 거절당하고 그 다음에 3만 대군을 이끌고 조선에 쳐들어온 인물입니다.
자, 이런 실존 인물, 역사적 인물들을 등장시켜가지고 작품의 사실감을 느끼게 하고 전쟁 패배의 굴욕감 극복과 민족적 자존심을 높이려고 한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박씨전 용골대가 세자 대군과 모든 부인을 노략하여 본국으로 가려 하다 피화당에서 박씨 부인에게 패배하는 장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